봐봐, 색감.
와.
아, 짠짠짠짠. 섞어, 섞어, shake, shake, shake. 아, 힘들어. 자기. <laughs> 아, 자기, 밖에 봐봐. 아, 나 찍어줘.
아, 아,
난 영상 찍어. 음, 자기 봉.
와.
어, 자기 그쪽으로 가? <laughs> 나 이렇게. 이게, <laughs> 완전 샛노랗지?
응, 조심해.
또 다른 데 가볼까? 아, 아이스크림. 아이스크림 클러줘.
나 찍는 거 아니었어?
아이스크림. 지금 땅콩 아이스크림.
네. 자기 운전면허 있어? 응. 잘한다. 잘한다.
와.
와. 하나, 둘, 셋, 짠, 짠, 짠. 아, 자기 흘렸어.
그건 나도 문제가 아니야.
자기도 문제가 아니야. <laughs> 고장났어.
3초도 짧은 시간 노란색 빛은 저기 저 신호등이
저기서 너는 자기 음치였어. 나를 나를지도 물인지도 모르겠어.
지도 모르겠어. 그저 눈앞이 새파랄 뿐이야.
눈앞이 새파랄 뿐이야.
나 왜 이렇게 불러?
<laughs> 아, 고장났.
문제가 아니야. 우린 함께니까.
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 원하던 건 다 고친 지금에야 넌 어디로 갔는지 난 홀로 남아 lonely. 아, 이걸 부를 줄이야. <laughs> 자기 신났어.
미안해 솔직하지 못한 내가 지금 이 순간이 꿈이라면 너무 진지해 보여도 웃지마.
나는 솔직하지 못한 내가 지금 이 순간이 꿈이라면 찌질해 너 있지만
누가 봐도 완벽한 노래. 난 몰라 몰라 너
난 몰라 몰라 너 진짜 너무 귀여워. <laughs> 넌 너무너무 귀여워. 귀여워. <laughs>
양이.
I go crazy, I go crazy.
함께 날 사랑했던 그
나 진지해, 자기야. 우리 둘이 둘이. 아, 망했어.
망했다.
아, 망했어.
늦게 다니지 좀 마. 술을 멀리 좀 해봐.
나한테 하는 말 같아.
10살짜리 처럼 말을 안 듣니?
정말 웃음만 나와 누가 누굴 보. 응. 춥지? 일로 와봐. 여기 한번 통과하자. <laughs>
아니.
응. 따뜻하지?
냥.
자기한테 스르르 비벼야 되는데.
아니.
<laughs> 자기가 쓰다듬어 맞췄다. 어, 한다. 따뜻하게. <laughs> 그르릉거려.
냥.
응,
얘가 지금 그르릉 그르릉 하는 거구나.
응, 맞아. 응, 비비, 부비, 부비.
<laughs> 귀여워.
어, 따뜻한가 봐. 응, 응. 어,
너 진짜 평택 갈래?
<laughs> 겁나 부벼.
얘 어떡해? 얘 평택 데리고 가야 될 것 같아, 오빠.
<laughs>
아, 얘 물었어. 근데 이게 문 게, 앙! 이렇게 문 게 아니고 이빨로 이렇게 했어.
음, 어떡해. 진짜네?
그치?
얘 진짜 그 비행기에 태워가면 되는 거 아니야?
그니까.
근데 얘 또 말 안 들을 때 겁나 말 안 듣잖아.
진짜? 고양이도 말 안 들어?
아니, 얘 있잖아. 지금 뭐 말 다 듣지만 자기 맘대로잖아.
아,
<laughs> 또 거기 가면 또 어떻게 할지 몰라. 예를 들면 그 캐리어 하나 사가지고 데리고 간다고 해봐봐.
응.
예! 막 얼마나 난리 부릴 거야. 귀여워.
아, 고양이가 이빨이 되게 날카롭구나, 근데.
발톱도 장난 아니야.
응.
내가 아침에 놀아주려고 걔 레이저 같은 거 좋아하잖아.
응.
그래서 뿅뿅뿅 막 이랬다?
응.
갑자기 발가락 착착착.
아, 그게 양양펀치네?
어. 근데 발톱 세워가지고 하니까
양양펀치 했잖아?
음,
조그만 게. 몇 살일까?
냥냥.
어려 보이는데. 그치?
음. 얘 그 등 쪽 목덜미 쪽에 있는 그것만 좀 잘 치료되면 좋을 것 같은데. 성격은 너무 괜찮아.
완전 애기가.
키우기에.
개냥이야.
음. 좋아. 좋아.
냥.
따뜻하지?
냥이.
따뜻하지? 심심했나 봐.
그러니까 심심하고 춥고 드른드른 할 거야.
<laughs> 음.
<laughs> 또 부비부비 하려고.
음. 응? 응? 응?